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사울과 바나바는 이름이 두 개인 사람입니다. 사울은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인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울이 사울이란 이름에서 바울이란 이름으로 바뀌게 될 때 몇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사울이 작은 자에서, 아니, 큰 자에서, 큰 자란 이름에서 작은 자란 바울로 바뀌었다고 이야기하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사울은 히브리식 이름이고 바울은 로마식 이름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한국식 이름이 있고 영어 이름이 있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이 사울이라는 이름이 큰 자라는 것은 오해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라는 이름은 사실 큰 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사울이라는 이름은 원래는 간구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막 간구해서 부르짖어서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아마도 사울의 아버지가 사울의 이름을 정하면서 너는 평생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라 라는 의미로 사울이라고 이름을 지어줬을 겁니다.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사울이었으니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이름을 또 사울이라고 정했을 수 있습니다. 그 사울이 베냐민 지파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 사울도 베냐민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지파의 어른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의 이름을 땄다고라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또 하나의 오해는 바울이라는 이름이 작다라는 말입니다. 사실은 바울이라는 이름은 작다라는 말이 맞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겸손하다는 의미도 쓰입니다. 근데 작다라는 의미를 쓸 때는 이름하고 같이 겹쳤을 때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영화배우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사람 중에 그 아이언맨에 나왔던 로버트 다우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로버트 다우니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뒤에 주니어를 붙입니다. 그럼 그 사람의 아버지는 뭘까요? 그 사람의 아버지 이름도 똑같이 로버트 다우니입니다. 근데 뒤에 뭐가 붙냐면 시니어가 붙습니다. 즉 아빠와 아들이 똑같은 이름을 가져요. 그러니까 아빠는 시니어라고 붙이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고 붙이고 아들은 나이가 어린 주니어라고 붙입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을 어떤 이름과 같이 한꺼번에 쓰면 이거는 영어에서 쓰는 주니어하고 비슷한 이름입니다. 하지만 이 주니어란 이름이 영어에서도 독립적으로 쓰이듯이 독립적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라는 의미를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전 한 2세기에서 3세기경에 로마의 유명한 장군이 있습니다. 바울루스라고. 이 바울루스는 마케도니아를 점령한 장군입니다. 그래서 아주 흔한 이름인 거죠. 이 흔한 이름을 아마도 사울의 아버지는 로마식 이름으로 자기 아들 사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란 이름을 갖고 있는 사울, 두 개의 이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울이 복음을 전하고 또 사도가 되면서 자기 이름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근데 왜 바꿨을까요? 분명 이방인들에게 바울이라는 이름이 유명하니까 바꿨을 것입니다. 근데 이걸 언어적으로 조금만 더 보면 되게 특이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이 사울을 원래는 길게 발음해야 돼요. 사울 이렇게 사자를 길게, 아니 사자가 아니라 우자를 좀 길게 발음해야 돼요. 그래서 사우울 이렇게 발음하면 원래 성경에 나오는 사울이라는 이름이 됩니다. 근데 정말 특이하게도 구약은 이렇게 길게 발음하게 헬라어를 번역했어요. 그래갖고 긴 장음으로 쓰여 있어요. 근데 신약은 단음은 아닌데 단음보다 좀 짧은 음으로 음역돼 있어요. 그래서 사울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렇게 짧게 발음하면 무슨 뜻이 되냐면 여자같이 걷는 사람, 혹은 여자같이 행동하는 사람, 혹은 뽐내면서 걷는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 스웩이라는 말, swagging이라는 말하고 되게 비슷한 뽐내면서 막 걷는 사람이라는 의미로 이렇게 들리게 되는 거예요, 헬라어로. 그러니까 웃긴 말이 되는 거죠. 헬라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면 제가 사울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이 듣기에는 이렇게 듣는 거죠. 아, 저는 여자같이 걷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저는 뽐내면서 걷는 사람이니까 이상하니까 그가 사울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바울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개명하는 데는 이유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복음을 전하기 편하기 위해서, 용이하기 위해서 사울은 자신의 이름을 바울로 변경합니다. 근데 누가 변경했는지도 잘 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변경한 사울과 달리 오늘 우리가 또 한 사람 봐야 될 이름을 변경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예수님을 믿고 바울과 동일하게 이름이 변경된 사람입니다. 그럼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뭘까요? 바나바의 원래 이름은 사도행전 4장에 의하면 요셉입니다. 요셉이란 이름을 갖고 있죠. 그럼 우리 요셉하면 딱 생각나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이집트에 팔려갔다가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들을 가뭄에서 구원한 요셉 총리가 있습니다. 또 한 명은 누구죠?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이 있습니다. 둘 다 너무나도 훌륭하게 성경에서 묘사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계속 행동해도 되는데 초대교회는 요셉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그 사람에게 이름을 바꿔줍니다. 바나바라고 바꿔줍니다. 근데 이게 정말 더 특이하고 놀라운 일은 4장에 의하면 그 바나바라는 이름은 헬라식 이름도 아니고 로마식 이름도 아닙니다. 4장에서 쫙 보면 이 이름은 뭐라고 써있냐면 위로의 아들이라고 써있어요. 헬라로 번역해 놓은 거예요. 즉 바나바란 이 이름은 헬라어도 아니고 로마어도 아닙니다. 라틴어도 아닌 거죠. 이 이름은 아마도 아람어 같아요. 아니면 히브리식 이름 같아요. 왜 제가 같아요라고 <laughs> 얘기하냐면 정확한 걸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 이름이 뭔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어느 나라 말인지. 그런데 번역이 됐으니까 그 당시 대부분 쓰고 있었던 사람들의 말인 아람어 아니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히브리어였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름을 바나바라고 들었을 때 누가 해줬냐면 사람들이 이름을 정해준 거예요. 왜? 4장에 의하면, 사도행전 4장에 의하면 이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다 팔고 사도들에게 갖다 줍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뭘 하기를 바라냐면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는 데 사용되기를 원하면서 그들에게 갖다 드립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바나바는 요셉과 같은 사람이죠. 누군가의 굶주림을 구하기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헌납한 사람이죠. 차라리 요셉이라는 이름이 더 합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를 요셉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바나바라고 부릅니다. 이 바나바라는 이름을 헬라어로 정확하게 써 있는 대로 말하면 우리는 이제 바나바라고 썼지만 헬라어로 뭐라고 써 있냐면 바르나바스라고 써 있습니다. 바르나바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바르는 아람어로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아랍 사람들은 아들이라는 이름을 많이 아들이라는 호칭을 많이 쓰잖아요. 앞에 바요나 시모나 할 때 바도 요나의 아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누구의 아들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사용합니다. 자기 이름 앞에. 이 당시에는 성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를 누구라고 얘기할 때 누구의 아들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앞에 아들이라는 이름을 붙여요. 근데 아람어로 그게 바르입니다. 그러면 이제 누구의 아들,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으니까 아들은 해결됩니다. 그럼 위로는 무엇이냐 라는 문제가 발생하고 그것이 나바스라는 아람어일 것 같아요. 근데 헬라어로 음역을 했는데 나바스라고 음역했는데 문제는 위로라는 아람어가 나바스가 아니라 느아와 하인 거예요. 너무 나바스, 느아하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학자들이 너무 다르다. 아, 위로의 아들이란 말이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음이 너무 다르니까 학자들이 막 그 당시 고대 근동의 많은 문헌들을 막 참고한 거죠. 그러다가 발음이 비슷한 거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게 뭐냐면 네보입니다. 그래서 바르네보 아닐까 이렇게 찾아왔는데 바르네보에 문제가 있어요. 네보가 이방 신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신의 아들인 거예요. 이방 신의 이름을 기독교인들이 붙여줄 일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고민하게 된 거죠. 그러다 학자들이 아마도 약간 표기하면서 문제가 발생한 것 같다라고 하면서 나바스를 어디서 왔다고 생각하면 느부아에서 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느부아에서 왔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되냐면 느부아는 아람어로 예언자라는 뜻이 됩니다. 즉 예언자의 아들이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라고 학자들이 생각합니다. 즉 바나바는 예언자의 아들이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바나바를 예언자의 아들이라고 직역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어쩌면 그 사람들의 시각으로는 위로의 아들이라고 번역해서 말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초대교회가 혹은 구약시대가 예언자를 어떻게 보냐는 겁니다. 예언자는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언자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과 만나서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그것을 얘기해주는 사람을 예언자라고 생각한 거죠. 예언자라는 히브리어가 나비입니다. 나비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직접 소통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이 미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해줘. 하나님이 이렇게 보고 있어, 이 사실을. 하나님은 너가 어떻게 행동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미래보다는 자세를 얘기하는 사람이라고 예언자를 볼 수 있습니다. 자세를 얘기하는 거죠. 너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예언서를 쭉 읽어봐도 미래를 예언하지만 예언자는 더 중요한 걸 얘기하죠. 현실에 하나님의 백성대로 당신이 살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사람 혹은 질문하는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더불어서 예언자가 뭘 하냐? 위로를 하죠. 훈계와 위로를 합니다. 이런 면에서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언자의 기능이 두 가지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는 훈계이고 하나는 위로입니다.
즉, 그 위로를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라는 이름을 주어진 거죠. 요셉이란 이 사람에게 바나바, 당신은 정말 위로를 잘해 예언자같이 라고 예언한 겁니다. 아니, 이름을 바꿔준 겁니다. 우리가 가끔 요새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언 기도라는 게 한때 되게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능력이 되게 좋은 사람한테 찾아가셔서 제가 뭘 선택할까요? A를 선택할까요? B를 선택할까요? 물어보는 겁니다. 그럼 그분이 막 기도해갖고 그것을 결론 내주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은 미래의 뭔가를 선택하는 것에 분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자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가를 분간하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많이 만나잖아요. 그런데 그분들 중에 진짜 영성이 깊은 사람들은 함부로 얘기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아, 저분들은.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함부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현재 우리의 삶이 적당한지 바른지 하나님의 시각에서 좋은지 얘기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선택의 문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열심히 기도하고 영이 맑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분한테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다 감사의 의미로 뭐 이렇게 돈을 갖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식 같은 거를 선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한 번은 어느 분이 음식을 만들어서 선물을 했는데 선물을 받는 순간 이 기도하시던 분이 갑자기 하나님 음성이 들린 거예요. 선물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음식을. 그래갖고 이분이 갑자기 음식을 갖고 쫓아나가서 음식을 갖다 주시면 물어본 거예요. 가끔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음식을 나눠 먹기도 했으니까. 근데 이 음식이 뭐냐고 물어봤더니 이 음식을 해서 갖다 주신 분이 식당에서 일하는데 약간 재료가 풍성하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잘 됐다 싶어서 미리 좀 챙겨놓고 요리를 해서 가지고 온 거예요. 어차피 재료는 남을 거니까. 근데 순서가 바뀐 거잖아요. 재료가 남아서 가져왔 음식을 만들어서 갖다 드리면 괜찮은데 이분이 재료를 보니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챙겨둬서 음식을 만들고 그걸 갖다 준 거예요. 순서가 바뀌니까 하나님이 받지 말라고 얘기해요. 놀랍죠. 영이 맑은 분은 사리를 분별하는 거죠. 이것이 순서가 맞는지, 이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지를 분별하는 겁니다. 영이 맑다는 것, 예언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무엇인가 분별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면에서 예언자의 아들이라고 불릴 수 있는 바나바는 대단히 분별을 잘하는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었던 사도행전 9장에 바나바가 사리를 분별하는 놀라운 일을 합니다. 뭐냐면 바울을 사도들에게 혹은 제자들에게 소개시켜주고 만나주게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사리 분별이 놀라운 일이냐면, 바나바의 사리 분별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냐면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최초의 순교자 스테반이 나옵니다. 근데 이 스테반을 유대 사람들이 막 돌을 던져갖고 죽일 때 그들의 옷을 벗어놓고 발 앞에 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바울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바울이 스테반을 죽일 때 뒤에서 조작했거나 지시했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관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스테반이 최초의 집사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 애착을 가졌을 겁니다. 또한 스테반은 기독교인으로 최초의 순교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스테반에 대한 기억을 정말 온전하게 갖고 있었을 겁니다. 사도행전에서 가장 긴 장이 뭐냐면 스테반에 대한 이야기. 제일 길어요. 그 말은 스테반이 초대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였고 기억에 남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 기억을 온전히 갖고 있는 예루살렘에 스테반을 죽였을지 모르는 그 행위에 가담했던 바울이 제자가 됐다는 얘기를 듣는 겁니다. 아, 제자가 된 것을 납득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감정적으로 혹은 기억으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바울과 만나는 것이 꺼려지는 겁니다. 만나지 않는 거죠. 다마스쿠스에 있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한 270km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감정적으로 멀잖아요. 지리적으로 머니까 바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바울의 회심도 직접 보니까 아, 그래, 우리가 바울이 변한 것, 바울을 제자로 혹은 사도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은 그것이 곤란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예루살렘 제자들과 사귀고 싶어 합니다. 자기가 제자가 된 것을 인정받아야지 자기가 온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예루살렘에 와서 제자들과 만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사귀고자 했다고 오늘 읽었던 본문 9장 26절에 시도합니다. 그는 뭐라고 얘기하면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하였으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과 어울리려고 했다라는 이 말을 헬라어로 에파라이젠 콜라스타이라고 합니다. 이 에페라이젠이라는 이 말이 뭐냐면 사귄다는 거예요. 어떤 멤버가 된다는 거예요. 어떤 것과 조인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헬라어의 특징이 뭐냐면 현재로 써 있어요. 현재로 써 있다는 의미는 뭐냐면 한 번만 사귀려고 시도한 게 아니라 여러 번 시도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여러 번 그렇게 사귀고자 시도하지만 감정과 기억이 바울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곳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너무 어려웠던 거죠. 이 스스로 노력했던 바울도 좌절했을지 모릅니다. 좌절해서 자기를 받아들이지 않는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서 마음이 어려웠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등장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입니다. 바나바 등장해서 바울을 맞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에게 데려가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맞아들였다는 말입니다. 이 맞아들였다는 헬라어가 에피라보메노스라는 겁니다. 에피라보메노스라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그냥 손님이 와서 맞아들이다, 뭐 집에 손님이 왔으니까 문을 열어서 맞아들이다 이런 게 아니라 무슨 뜻이냐면 꽉 잡아서 놓아주지 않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캐치하잖아요. 캐치했다. 영어로는 캐치, 아니 홀드했다는 겁니다. 꽉 잡아서 놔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이례적으로 한번 쓰입니다. 딱 잡아서 절대 안 놔준다는 겁니다. 즉 바나바는 사울을 맞이했다는 건 단순히 맞이한 게 아니라 그를 꽉 잡아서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그 놓치지 않음으로 어떻게 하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혹은 사도들에게 데려가서 인사시킵니다. 어쩌면 좌절했을지 모를 바울을 꽉 잡아서 올려주고 스데반을 죽인 기억 때문에 바울에 대한 꺼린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다시 꽉 잡아서 바울에게 데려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본문에 의하면 바나바가 아마도 사울이 변한 것에 대해서 소상히 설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이 다메섹 도상 다마스쿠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난 사건, 다마스쿠스에서 복음을 전한 사건들을 이야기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한 것들을 이야기를 사울이 한 것이 아니라 바나바가 대신 해준 것 같은 뉘앙스로 보입니다. 누군가 옆에서 증인이 돼주고 보증해 주는 거죠. 이 사람이 이랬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사리분별을 정확하게 하고 있었던 바나바는 바울에 대해서 정확히 보고 있었습니다. 마음의 감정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예루살렘의 사람들과 달리 제대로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걸 넘어서 쑥스러울 수 있고 창피할 수 있고 혹은 잘 말할 수 없는 바울 대신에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 혹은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에게 바울에 대해서 설명해 준 겁니다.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초대교회의 어떤 문헌들 중에 하나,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알 수 없어요. 이 바나바에 대한 기록이 바나바를 너무 우상화할 수 있는 너무 이렇게 높인 기록이긴 하지만 그 기록 중 하나가 뭐냐면 누가복음의 10장에 보면 72명의 예수님의 제자가 있어요. 익명의 제자예요. 누군지 몰라요. 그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파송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얘기가 누가복음 10장에 나옵니다. 근데 그 72명의 익명의 제자 중에 포함됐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초대교회의 어떤 기록 중에 나와요. 그러면 바나바도 스데반의 그 죽음에 대단히 관계되어 있던 사람이죠. 아파했던 사람이죠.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초대교회 멤버로서 너무나도 괴로워했던 사람이 바나바일 수 있습니다. 자기도 제자 중 한 명이었던 것이죠. 또한 스데반이 죽기 이전에 이미 제자가 됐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4장에 나오니까요. 초대교회 이야기를 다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나바입니다. 그런데 그 바나바가 사리분별을 하는 거죠. 어떻게? 바울을 제대로 보는 겁니다. 감정과 기억에 치우쳐서 분간하지 못하는 제자들과 달리 그는 제대로 분간하고 있었던 것이죠. 혹은 감정과 기억이 정확하게 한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을 죽인 회중들은 많았잖아요. 무명의 다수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자기가 알고 있는 특정인에게는 복음을 전하기 너무 어렵던 제자들과 사도들과 달리 특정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사리분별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사리분별을 하고 있는 거죠. 이런 바나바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바나바를 사람들이 예언자의 아들이라는 바나바라는 이름으로 바꿔줍니다. 왜? 그가 위로를 주고 그가 정확하게 사리분별을 하고 교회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단순히 요셉과 같은 훌륭한 이름의 사람, 요셉과 같은 훌륭한 이름을 갖고 있지만 그를 바나바, 예언자의 아들, 예언자의 사람입니다 라고 이름을 바꿔준 것 같이 보입니다. 사리분별을 잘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리분별을 잘 한다는 일들을 보면서 최근 우리 동네에 이렇게 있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성북구 안에 유명한 미술관 하나가 있습니다. 간송미술관이라는 미술관이 있습니다. 이 미술관은 일제시대 때 우리의 문화재가 일제로 팔려나가고 외국으로 팔려나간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일제시대 때 문화재를 엄청 산 전형필이라는 분이 만든 미술관입니다. 이 미술관은 1년에 2번 공개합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공개 못하다가 올해 다시 공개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오늘도 공개하고 있지만 5월 말쯤에 다시 두 번째 공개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 전형필이라는 분이 자기 재산을 털어서 문화재를 샀습니다. 이 당시 조선의 40대 부호였다고 얘기해요. 거부 40명 중에 한 명이었던 전형필 선생님이 문화재를 사서 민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문화재를 수집해서 보관하고 그것을 연구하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왜? 사리분별을 한 거죠. 문화재가 제대로 보존돼야지만 민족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었다고 생각한 겁니다. 사리분별을 하는 사람이 예언자입니다. 어떻게 사리분별을 하냐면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사리분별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리분별로 뭘 하냐? 우리가 사리분별을 하면 뭘 하기 좋아하냐면, 저도 이런 질 많이 하는데 지적질 하기를 너무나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사리분별한 이 바나바가 한 일은 뭐냐면 위로자로 혹은 누군가를 회복시켜주는 자로 존재합니다. 예언자가 하는 일이 그것입니다. 예언자가 하는 일은 이스라엘의 잘못을 얘기하지만 이스라엘의 잘못을 고치기 위해서 얘기하고 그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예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사야서 40장에 위로하라고 얘기합니다. 예언자 스스로 너희는 위로자가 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위로자로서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리분별을 하는 자로서 가장 크게 해야 될 일은 그 사리분별로 누군가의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로하고 세워주는 자로 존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나바입니다. 저는 기독교가 혹은 기독교인이 되어서 성화되고 거룩하게 되는 것은 바로 바나바와 같이 예언자의 시각으로 사리분별하고 누군가를 세워주기 위해서 위로자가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는 행위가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하는 행위가 하나님과 대화하고, 찬양을 하는 행위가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과 만나는 모든 행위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예언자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예언자가 위로자로 섰듯이 혹은 사리분별을 해서 적당한 일을 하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만나서 위로자, 적당한 일을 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리분별을 할 수 있도록 성령이 우리를 역사해 주시고 그 역사함으로 세상에 위로자가 되기를 우리 다 같이 소망하기를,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우리 교회가 그렇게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망을 담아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나바는 주님의 영을 가진 예언자의 아들로 사람들이 불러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사리분별을 했습니다. 주님의 눈으로 무엇이 문제고 무엇이 바른 것인지 보았으므로 바울을 받아들이고 제자로 세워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바울은 사도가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바나바의 그 모습에 따라 사리분별을 잘 할 수 있도록 감정과 기억에 휘둘리지 않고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바울을 세워서 사도가 되게 했던 바나바는 위로자로 살았습니다. 주님, 우리 또한 위로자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사랑으로 나눠줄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바나바를 축복해 주셨듯이 우리 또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